응, 오늘 보낸다고.
딸이
딸. 사이가 샀다 그네 또 가방을.
그 사창가에서 일해주셨다며? 어? 사창가년이라며? 어? 야, 네 애미가 창녀라며? 네 애미 그 사창가에서 일해주셨다며? 어? 사창가년이라며? 어? 네 애미가 창녀라며? 어? 니네들이 나 사창가 만들어 놓고 무슨 클럽에서 춤추는 년 만들어 놓고 뭐 만들어 놓고 뭐 만들어 놓고 강제로 사람 강제로 만들어 놨지. 어? 너 사창가 니네 애미 사창가라며? 니네 누나는 저기 원조 교제하고 돌아다닌다며? 어? 니네 형은 사람 장기 파는 새끼라며?